자신의 생각, 말, 행동이 변하지 않으면 새로운 현실을 마주할 수 없습니다. 원하지 않는 것에 너무 오랫동안 집중하는 겁니다. 마음에 안 드는 콘텐츠 클릭해서 기분 안 좋아져서 댓글 달고 그 댓글을 보고 기분이 나빠진 다른 사람들끼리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죠. 그곳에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쓰기로 선택한 건 바로 나 자신입니다. 마음에 안 드는 주제라면 애초에 클릭하지 않으면 되고 어쩌다가 클릭했다면 빠르게 뒤로 가기 누르고 신경 쓰지 않으면 더 이상 기분 나빠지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는 사람, 환경 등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계속 부정적인 감정을 키워나가고 자신의 인생에 더욱 불만이 생겨납니다. 그렇게 낮은 주파수대에 계속 머물게 되면 현실에서 경험하는 일도 모두 낮은 진동수에서 창조되기 때문에 인생이 계속 똑같거나 악화됩니다. 원하지 않는 대상에 집중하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신의 생각, 말, 행동이 변하지 않으면 새로운 현실을 마주할 수 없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다른 사람들과 환경을 바꾸려고 하면 에너지 소진만 되죠. 그 사람들과 환경이 왜 그렇게 내 마음에 들지 않는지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은 내 마음의 반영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인간 또는 이 상황이 왜 나한테 왔을까? 나는 여기에서 어떤 것을 깨달아야 할까? 를 자문해 보시면서 내면을 풀어줘야 원하는 일에 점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편안해지면 경험하는 현실도 편안해집니다.